네. 저희 아이엠치과를 오게 된 계기가 어떤 계기로 오게 되셨죠, 선생님?
어, 저는 이빨 성형도 해야 되고 또 충치 치료도 있고 너무 많이, 그러니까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 인터넷으로 되게 많이 알아봤어요.
네.
근데 여기 아이엠치과에서 제가 또 집이 여기가 아니고 평촌이라서 너무 멀어서 처음엔 다니기가 좀 그랬는데, 그래서 인터넷으로 여러 군데 알아보다가 여기서 선, 이제 뭐 여기서 선- 상담하시는 선생님께서 가격이라든가 너무 일단 너무 친절하게 상담해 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와서 일단 상담을 해보자라는 생각에 왔는데 인테리어가 일단 너무 예뻐서 여기에서 치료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Remember when we never needed each.